우리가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바람을 구하기 전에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라는 이 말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한다는 차원을 넘어서 모든 피조 만물들이여 하나님의 이름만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온 천하 만물 가운데 온전히 거룩하신 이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거룩하시도록 그에 합당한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려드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랑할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용서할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내할 힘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품은 영광스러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이름이 잘못된 나의 행실과 어긋난 나의 모습 때문에 모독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라고 나의 필요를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 거룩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내 말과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직장과 일터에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이 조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나의 필요와 나의 원함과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 내가 가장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내 인생을 통해 마음껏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고 자랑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되어지고 우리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